또 다른 산에 리프트를 타러 왔습니다. 네? 간다. 간다 간다. 이쪽 산에서 바라본 코르티나의 풍경은 어떠할지. 어우, 저기 하늘 위에 지금 먹구름이 좀 많아요. 원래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. 야, 반대쪽 산을 보면서 잘 올라갑니다. 여기 리프트의 끝은 숙소도 같이 하는 곳이라고 하던데 한번 갈아탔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여기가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야, 여기 좀 멋있네. 반대쪽에 저 산이 보이는 게 또 멋있네.
아, 씨, 무서워.
무서워? 어, 진짜 높다. 아, 밑에가 엄청 높아요. 야, 태영이는 무섭다고 딴 데로 갔습니다. 어제와 마찬가지로 코르티나 전역에 그림자가 드리워진 상태입니다. 과연, 과연 저 구름이 오늘 비를 뿌릴 것인지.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절벽이 가까워지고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역시 새로운 곳이 기대가 되는군요. 원래는 저기 맞은편에 있는 산에 어제 꼭대기에서 view를 제대로 못 봐가지고 한 번 더 갈까 하다가, 아니 무슨 주차비가 십 유로라 그래서 그 돈을 내고 똑같은데 또, 나, 또 가기엔 좀 그렇다 해서 오늘은 일로 왔는데, 처음에 저기 구름이 없어서 좀 아쉬웠다가 음, 여기를 보고 나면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. 또 봐야 될 것 같아요. 야, 방금 전 같이 찍었지만 내려서 보니까 또 다릅니다. 와, 와, 진짜 멋있다. 아니, 이 구름들이 산을 안 가리고 있어서
맞아.
더 예뻐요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끝. 야, 여기가 또 뒤편입니다. 스키장 운영을 안 해서 스키장이 없으니까 리프트가 또 없네요. 못 올라가요. 아, 우리가 오늘 지금 트레킹 하러 올라온 건 아니라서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
햇빛이 뜨겁네요. 앗! 내려간다. 야, 그래도 멋있다. 와, 겹겹이 있다, 겹겹이. 아, 이쪽 반대편이구나. 야, 야. 아, 우리 Tofana 또 타러 갑니다. 오늘 게시한 티켓 뽕 뽑아야 돼서 <laughs> 무료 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데에다 대고 지금 진짜 후다닥 가고 있어요. 자, 저희 다시 올라왔습니다. 와우, 어제와 비교하면 다 보이네요, 다. 이야, 야, 이렇게 보이고 우리 어제 밥 먹은 레스토랑도 저기 보이고. 야, 여기 지금 햇빛이 있어서 뜨거우면서 시원해요. 아, 자, 오, 확실히 높다. 반대편도 좀 보일 수도 있겠는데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 공기가 희박해서 조금만 올라와도 숨이 차요. 와, 이게 삼천 미터의 맛인가? 아, 지금 여기 싹 지나가면 반대편이 보일지. 여기 싹 지나가면 반대편이 보입니다. 야, 이런 거구나. 자, 근데 더 잘 보려면 더 가볼게요. 아, 저기까지 내가 갈 수 있을까? 음, 지금 옆에 먹구름, 먹구름 장난 아니죠. 아, 여기서 막 지금 천둥도 치고 있는데 지금 언제 번개가 치며 비를 뿌려도 이상하지 않을. 하... 어? 아니, 지금 저기 끝에는 이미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저기 흐릿한 게 딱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. 그나마 코르티나는 아직 먹구름인 것 같고. 야, 야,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비행기 view 아닌가요? 비행기 view, 항공 view, 레알 항공 view. 왜? 어, 찍고 올게, 찍고 올게.
마침내 올라왔습니다. 와, 삼백육십 도야, 진짜 삼백육십 도. 와, 이제는 내려가야 할 시간이에요. 야, 날씨 맑았으면 저쪽 산도 다 보였겠다. 야, 야, 끝내준다. 와, 이 맛에 오는구나, 정상은. 아, 더 늦기 전에 내려가야겠습니다. 이제 얼른 내려오시지. 내려오시지.
아, 너무 예쁘지?
음,
아, 남친이.
음,
그래도 해 떴을 때 좀 다 봤다, 그치?
맞아. 우리는 막차 타고 내려갑니다. 역시 막차가 묘미지. 안녕. 끝.